여기가 아마 그냥 지나가시는 분들은 와, 엄청 특이하다, 아, 여기 엄청 유니크하네, 특색 있네 이러고 넘어갈 매장인데 이 옷들이 플러스 사이즈입니다. 안녕하세요, 빠숑루팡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여기 지금 디오트입니다. 근데 오늘은 그냥 일반적으로 디오트를 보여드리려고 한 게 아니라 좀 유튜브 보신 많은 분들이 어, 좀 큰 옷 좀 사고 싶은데 빅사이즈 어디 있어요? 이런 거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디오트 지하 일 층, 이 층을 내려와서 빅사이즈가 있는 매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 함께 이 빅사이즈 예쁜 옷들 찾아보는 시간 가질게요. Let's go! 어, 바로 여기입니다. 지하 일 층을 내려오면 아, 디오트 옆간판에 블랙 컬러로 이렇게 N, 뭐 이렇게 N으로 시작하는 이 간판들, 여기가 대체적으로 빅사이즈들이 파는 매장이라 생각하면 됩니다. 바로 앞에 보이는 빅사이즈, 어, 매장도 굉장히 예, 모던한 스타일의 옷들을 많이 팔고 있죠. 그리고 우리가 많이 봤던 예, 전형적인 빅사이즈 원피스들. 어, 여기 여매장은 좀 디자인이 예, 트렌드한 느낌들이 많았습니다. 저기 비비드 컬러 가디건도 보이고요. 자, 그리고 스커트. 예, 보통 우리가 이제 빅사이즈 옷들은 원피스가 좀 많긴 해요. 확실히 좀 편하게 입을 수 있으니까. 어, 여기는 기본적인 일상룩들, 보통 꾸안꾸 스타일이라 그러잖아요. 자, 바지 전문 매장이고, 여기도 좀 꾸안꾸, 예, 캐주얼 룩이 많죠. 이게 전반적으로 이제 빅사이즈를 입으시는 분들의 약간 좀 불만사항이 좀 옷들이 대체적으로 너무 무난하고 똑같이 나온다. 예, 꾸안꾸 스타일로 너무 그냥 편한 옷들만 많이 나온다는 게 좀 불만사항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든 오늘 좀, 예, 예쁜 옷들을 찾아보려고 하고 있는데요. 아, 사실은 요번에 우리가 트렌드에서 봤듯이 막 비비드하고 엄청나게 트렌드를 반영한 화사한 옷들이 좀 적은 거는 사실이었습니다. 자, 여기서는 제가 또 그래도 예쁜 스커트들을 찾아서 스커트들은 이 집이 좀 예쁘다, 예, 생각이 되고요. 어, 여기는 약간 중년들 스타일이죠. 예, 그래도 화사한 반바지도 보이고요. 요런 데는 이제 캐주얼, 요런 맨투맨들은 어차피 오버핏으로 입는 거니까 요런 데는 좀 더 예쁘게 트렌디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약간 스포티의 느낌으로. 요런 것들은 사이즈 상관없이 또 워낙 루즈하게 입는 게 대세잖아요. 예, 여기도 좀 편한 스타일들이 많은 좀 그런 매장이네요. 예, 그리고 아, 여기는 약간 밀리터리 느낌의, 예, 좀 그 특성이 있는, 예, 매장이라 할 수 있겠죠. 어, 여기 그리고 여기 좀 화사하게, 어, 그래도 약간 좀 트렌디한 느낌이 나요. 좀 가벼운 느낌의, 예, 의상들이 있죠. 여기도 좀 이게 화사하게, 예, 약간 봄 느낌 나는, 요번 가을은 좀 봄 느낌 나도 되잖아요. 그죠? 예, 그런, 예, 스타일들이 있네요.
예, 편한 스타일들, 예, 꾸안꾸 스타일이고, 여기는 좀 매장이 컸거든요, 되게. 그래서 아, 도매도 이렇게 크면, 어, 손님들 구경하기 좋겠다. 예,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예, 여기도 좀 약간 전형적인, 예, 빅사이즈 의상이었고, 그래서 이제 빅사이즈를 입으시는 분들 중에서도 아, 그냥 편하게 입는 것보다는 화려하고 스타일리시하게 입고 싶어하는 분이 많구나, 예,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예, 그리고 이 매장, 예, 이 매장은 그래도 좀 귀엽고 좀 화사한 감성이 있는 것 같아요. 예, 사실 디오트 지하 이 층에도 전반적으로는 좀 우리가 많이 봤던 전형적인, 어, 그런 빅사이즈, 예, 의류가 많은 건 사실입니다. 자, 요런 좀 기본템들, 예, 이런 것들이 제일 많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약간 이너웨어도 팔고, 예, 그리고 여기는 좀 원피스 전문 같아요. 어, 다른 집의 좀 무채색들에 비해서는 그래도 색감이라든지, 어, 파스텔 톤, 핑크톤 이런 게 있으면서 화사한 느낌들이 많이 들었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또 큰 옷을, 어, 제가 예쁜 데를 찾고 있다가 꼭 저기 N자가 아니라 여기 또 이렇게 지하 일 층에 다른 곳을 이렇게 걸어가도 아, 저희가 큰 옷 매장을 또 볼 수 있었거든요. 같이 섞여 있어요. 이렇게 좀 날씬한 사람들을 위한 옷도 있지만 또 이 밖에 나오면 어, 큰 옷의 느낌이 있는 그런 매장들이 있어요. 예, 여기도 좀 큰 옷들을 매장이거든요. 어, 여기도 사이즈가 뭐 이런 데는 백이십, 예, 백십, 백이십까지 나온다고 하니까, 예, 좀 편하게들 많이 입으실 수 있겠죠. 근데 이제 스타일은 좀 전형적인, 예, 큰 옷 매장이긴 합니다. 여기도 좀, 예, 큰 옷 매장이죠. 좀 꾸안꾸 스타일, 편하게 입는 스타일. 예, 그래서 아주 편한 옷들, 요런 거. 예, 요런 옷은 뭐 거의 홈웨어처럼, 예, 집에서 입는 옷들이 많으니까. 자, 그래서 지하 이 층을 여기저기 다녀보면 큰 옷을 만나실 수 있고, 아, 그리고 요 매장 있잖아요. 요 매장이 제가 사실 큰 옷 매장인 줄 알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제가 오늘 여러분께 진짜 보여드리고 싶은 큰 옷 매장이 있어요. 근데 그 매장이랑 상당히, 상당히 비슷한 느낌이어서, 아, 요 매장도 큰 옷 매장인 줄 알고 유심히 봤는데, 아, 좀 아쉽게도 이제 뭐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빅사이즈 플러스 사이즈까지는 나오지 않는다고 해요. 요런 데 이제 트레이닝 느낌, 아, 요런 트레이닝복들은 어차피 다 이렇게 여유롭게 입는 옷이니까, 아, 사이즈 관계없이 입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예, 여기도 좀, 예, 그냥 수수한 그냥 꾸안꾸 스타일의, 예, 빅사이즈 옷 같아요. 자, 오늘 하이라이트는 바로 이곳입니다. 여기가 아마 그냥 지나가시는 분들은 와, 엄청 특이하다, 아, 여기 엄청 유니크하네, 특색 있네 이러고 넘어갈 매장인데 이 옷들이 플러스 사이즈입니다. 근데 보통 이제 뭐 백십, 백이십까지 나온 건 아니고 팔십팔, 예, 이까지 입을 수 있는 큰 옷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이즈는 어떤 옷은 뭐 칠십칠까지, 어떤 옷은 팔십팔까지는 입으실 수 있는 큰 옷인데, 제가 이 매장을 처음 봤을 때 굉장히 놀랬거든요. 아, 이 옷이 큰 옷이야? 아니, 내가 지금 원래 취급하고 있는 그런 수입 옷들보다 더 유니크한데, 더 화사한데, 저희의 어떤 기존, 어, 그 고정관념을 깨버리는, 예, 그런 매장이었는데, 아, 큰 옷인데 나는 화사하고 특별한 옷을 입고 싶다는 분들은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지금 옷을 최대한 그래도 하나씩 보여드리려고, 어, 이렇게 허가를 받아서 촬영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큰 옷을 입으시는 분들은, 아, 여기는 꼭 한번, 예, 들려보시고, 아, 여기 지금 요런 옷들은 화사하면서 트렌디 하잖아요. 요런 것들은. 그래서 편하게, 예, 예쁘게 입으실 수 있는 옷들이 많지 않을까, 예, 예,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이 딱 봐도, 아, 옷이 이쁘겠죠. 예, 그리고 제가, 예, 룩북까지, 예, 입었을 때 어떤 모습인지 룩북까지, 어, 이렇게 사진을 좀 담아봤습니다. 좀 아쉬운 것은 빅사이즈 옷인데 모델분은 빅사이즈는 아닌 것 같아. 근데 이제 이 모델이 입었을 때 굉장히 여유롭다, 굉장히 루즈하게 입었다는 것은 이제 뭐 사진을 봐서 알 수는 있겠죠. 그래서 나는 좀 빅사이즈인데 좀 유니크하게 정말 스타일리시한 옷을 입고 싶다. 여기, 예, 여기 매장을 정말 추천드립니다. 요런 지금 원피스 같은 경우도 트렌치 코트 안에 입으면 얼마나 예쁘겠어요. 예, 예쁘겠죠. 그래서 아, 요 정도의, 어, 원피스 입어주면, 아, 스타일 없다고 무시는 안 하지. 예, 스타일이 있죠, 충분히. 예. 이 모델은, 예, 빅 사이즈는 아니지만 빅 사이즈 분이 입었다 생각해도 충분히 스타일리시 할 만한 옷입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과 오늘은 빅사이즈 매장들에 대해서 함께 구경하고 또 아주 추천하고 싶은 매장도 제가 보여드렸습니다. 어떻게 여러분 재밌으셨나요? 아무튼 제 영상이, 예, 조금이라도 도움이 돼서 누구라도 스타일리시하게, 예, 오늘 또 더욱 멋져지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